SLTB 버스 여기 있으려나요? Excuse me, sir.
Yeah.
Where to get on SLTB bus?
CTB bus.
Yeah, city. SLTB. Are there?
Outside, right side, 1 kilometer.
1 kilometer. Okay, <laughs> thank you. 아, 친절히 알려주셨네. 여기로 나가서 이쪽으로 1km를 가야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멀다고? 한 번만 더 물어볼게요. <laughs> 교차 검증. <laughs> 아, 교차 검증으로 아까 하신 분의 말씀이 맞는 걸로 나가서 1km를 걸어서 가면 된다고 합니다. 1km 정도야 뭐 금방 가죠. 아니, 나가려고 해서 다시 물어보니까 여기가 맞다고 하네요. 다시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SLTB, SLTB. 이게 좀 싸고 괜찮다고 해가지고 요거를 좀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It doesn't come after Corona, right?
This everywhere not come in airport.
No come, no come after Corona. Okay. 이 버스 안 온다네요. 택시기사가 이 버스 안 온다네요. 근데 믿을 수가 있어야지. 택시기사를 내가 믿을 수가 있어야죠. 이분들한테 한번 물어볼까? Excuse me, do you know this bus? SLTB bus? Outside?
Yeah, okay.
아, 정신이 없네. 누구는 여기서 타야 된다, 누구는 밖으로 가야 된다 이러고. 지금 인도 친구 한번 만나가지고 같이 가고 있어요. 그냥 같이 가면서 그냥 얘기도 좀 하고, 뭐 하냐, 뭐 여행 어디 어디 갔냐, 뭐 처음이냐, 뭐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요. 여행을 아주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어쩔 수 없이 로컬 버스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마 또 흥정을 좀 해야겠죠. 네, 흥정하고 가겠습니다. I think that one. Finally. <laughs> Excuse me, sir. Is it going to Colombo?
Yeah.
How much is it? 150. 아, 오케이. 찾았습니다. 찾았고 아마 저는 가방이 있어가지고 조금 돈을 더 낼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게 꽉 차면은 출발할 것 같습니다. 지금 가는 길이 한 1시간에서 오래 걸리면 2시간 막 이렇게 걸린다고 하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꽉 차진 않았는데 바로 출발하네요. 과연 저한테 얼마를 내라고 할지 기대가 되는데. <laughs> 어디서 일하셨어요? 아, 현대중공업. 울산? 2010년까지. <gasps> 오래 일하셨네요, 진짜. <laughs> 아, 한국어 할 줄 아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또 많이 듣긴 했거든요. 스리랑카에 많다고. 제가 가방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300을 달라는 거를 가방을 내려놓고 150으로 깎았습니다. 가격을 알려주셔가지고 150을 냈어요. 아니, 무슨 분노의 질주 찍는 것도 아니고 경적을 엄청 울려대는데.
거의 분노의 질주 찍고 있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아, 꽉 찼어요. 꽉 찼어. 왜 가방을 놓으면은 두 배로 받는지 알겠어. 누군가는 더 안 줄 수 있는데 돈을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돈을 더 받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뒤에 뭄바이 친구거든요. 아주 잘 잡니다. 뭄바이 친구. 익숙하겠죠? 다 도착한 것 같아요. 여기가 콜롬보 시내입니다. 머리가 왜 이래? <laughs> 머리가 왜 이래? 바람 맞아가지고 머리가 지금 미쳐 날뛰고 있네. 모자를 좀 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면서 한국어 할 줄 아는 스리랑카 분을 만났어요. 7년 동안 한국에서 일하셨고 한국어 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버스 안에서 알래스카에서 오신 미국 분 한 분이랑 그 다음에 아까 봤던 뭄바이 친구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약간의 그 두 가지가 공존합니다. 외국 친구들이랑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싶은 마음과 말을 안 걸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서로 공존해가지고, 근데 한국어 할 줄 아는 사람 있으면 제가 얘기를 또 잘 하거든요. 한국분 만나면은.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나의 그 사회성 결핍이 아니라 아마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서 <laughs> 이러는 게 아닌가 싶긴 해요. 아니 무슨 분노의 질주 찍는 것도 아니고 이 버스가 클락션을 엄청 울리면서 RPM을 끝까지 땡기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무슨 레이싱 하는 줄 알았어. 버스만 한번 탔는데도 내가 여기 스리랑카에 왔다는 거를 좀 느끼네요. 나는 얘네들이 백조인 줄 알았어요. 페리카나 같이 생겼는데? 저런 애들을 조심해야 돼. 저런 애들을. 밥 먹을 때 갑자기 훔쳐가는 놈들. 그리고 오면서 그 스리랑카 한국어 하실 줄 아는 분이랑 얘기를 좀 나눴는데, 지금 여기 스리랑카에서 아이폰 하나를 사려면 새로 나온 거 한 550만원 정도가 든다고 합니다. 이제 그만큼 세금을 엄청 때린다고 해요, 이쪽이. 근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새로운 정부가 들어왔으니 이제 좀 나아질 것이다. 들어온 지 2개월 됐대요. 제 숙소가 바로 앞에 있었네. 여기입니다. 여기 얼반덱. 어떻게 들어가지? 얼반덱 호스텔.
I will take not this way, but now you use this way.
아, <laughs> 오케이, thank you so much.
After you come, go, come and this way.
아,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원래 여기가 길이 아니라 이 뒤쪽으로 돌아와야 되나 봐요. 여기 호스텔 베란다 이쪽입니다. 여기도 막 스모그가 심하네요. 콜롬보에서는 그렇게 오랫동안 묵을 필요가 없다고 해요. 하루면 충분하다고, 여기 다 둘러본다고 해가지고 2박만 예약했습니다. 뭐 하루 정도는 계획 짜고 하루 돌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걸로. 배가 고파서 <laughs> 나왔어요. 네, 지금은 이제 밥 좀 먹고 환전하겠습니다. 제 남은 바트. 지금 머리를 그냥 샤워하고 자가지고 아주 개판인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호텔인 것 같은데 벌써부터 크리스마스 분위기. 여기도 크리스마스를 좀 보내는 것 같네요.
<laughs> 日本人じゃないです. 일본인은 무비자로 스리랑카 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안 오는 것 같긴 한데 일본어 하시는 분들도 꽤 있다고 합니다. Thank you so much. 돈이 조금 더 늘어나서 마음의 여유가 조금 더 생겨났네요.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음식점이 좀 깨끗하고 사람도 많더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코뚜가 뭔지를 모르는데 뭐 많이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코뚜를 한번 먹어볼까. 코뚜 말고도 뭐 많습니다. 뭐 미고랭, 나시고랭, 가까워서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비리아니도 있네요. 비리아니. 다 하는데 그냥. 근데 코뚜가 좀 유명한 것 같으니까 코뚜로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예전에 인도를 방문했던 적이 있어요. 스리랑카가 물론 다르겠지만 그 음식이 비슷비슷할 것 같아서 크게 기대는 안 되지만 여기 좀 로컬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 맛집인 것 같아요. 양이 뭐가 이렇게 많지? 생각보다 양이 엄청 많아서 놀랐어요. 제가 큰 거 시킨 것도 아닌데 혼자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맛있네. 치킨에다가 약간 밀가루 반죽에 야채 같은 것도 많고 양이 많아서 다 먹진 못했어요. 양을 줄이고 가격을 줄이면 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맛은 있는데 양이 너무 많아. 그러다 보니까 좀 질려가지고 음료수를 시키게 돼. 노린 건지 모르겠어요. 라따뚜이. 콜롬보에 해변가가 있다고 해가지고 선셋이 이쁘대요. 그래 왔는데 아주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죠. 아무튼 지금 좀 날씨가 이렇고 내일도 비가 좀 온다고 하는데 가는 날이 좀 장날이네요. 이 바다 옆에 어떻게 잔디밭을 이렇게 깔았는지 모르겠는데 나름 괜찮은데? 날씨만 좋으면 여기 굉장히 이쁠 것 같은 느낌? 현지인들도 조금 쉬러 나온 것 같고 약간 서울 사람 한강 나오듯이 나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아, 바다다 바다. 제가 바다를 다낭 때 보고 하이퐁 갔을 때 잠깐 보고 그리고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인도양 바다. 저도 이 스리랑카 오기 전까지 스리랑카의 수도가 여기 콜롬보인 줄 알았는데 수도는 따로 있다고 해요. 수도 이름이 스리자야 와르데네 푸타 코테. <laughs> 외우기도 힘들 것 같은데 이제 여기가 수도고 그 다음에 이제 콜롬보는 최대 도시, 여기 스리랑카의 최대 도시라고 합니다. 인도양 하면 역시 몰디브 아니겠습니까? 몰디브. 근데 물 색깔이 몰디브 색이 아닌데? 여긴 아닌가 봐요. 그래도 여기 스리랑카가 물 좋기로 유명한데 남쪽으로 조금 더 가면은 물이 좋을 것 같아요. 제주도 느낌? 제주도 느낌이면 안 되는데. 여기 몇몇 분들이 바다 쪽에서 놀고 있어요. 저런 사람들 특 콜롬보 사람들 아님 좀 놀러 옴. 콜롬보 사람이면은 아예 안 들어갔거나 아니면 아예 들어가서 지금 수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스리랑카의 두 번째 날. 오늘도 날씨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나름 밝은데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일단은 오늘이 아마 콜롬보 여기 도시에서의 마지막 날이 될 거니까 이 근처에 있는 것들 좀 많이 보겠습니다. 나왔습니다. 나시고랭. 얘는 양이 좀 적당했네요. 무난 무난. 지금 기차역에 와 있는데 내일 거를 미리 예매할 수 있는지 좀 보려고 합니다. 보통 이런 곳은 외국인 창구가 따로 있을 텐데 여기도 한번 찾아와야겠네요. 직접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뭐 말도 잘 안 통하고 가격은 온라인이랑 똑같다고 하길래 줄도 길어가지고 온라인으로 예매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동대문 시장처럼 페타마켓, 페타 시장이라고 있더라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장 쪽으로. 굉장히 정신없는 소매치기를 조심해야겠네요. 그냥 여느 시장과 뭐 다를 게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사람이랑 툭툭이랑 엉켜가지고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여기 시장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큰 이발소가 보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저 앞에 있는 큰 이발소 가까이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큰 이발소가 있습니다. 머리 자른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발소 한번 들어가 볼게요.
Excuse me. Yeah.
아, 외국인은 들어가는 문이 따로 있나 봐요. 여기인가 본데? 아, 닫혔다. 아닌가?
Address. You can go inside, take a tour. It's free of charge. You don't need to pay anything.
Okay.
Please come. No charge. It's free. It's free. It's free of charge.
아, 오케이.
Please come.
오케이. 옷도 준다네요. 옷도. 외국인들을 위한 알라의 자비. 무료라고 하고 가이드분이 또 따로 오신다고 하네요. 뭔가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나왔습니다. 못 찍은 거 아니고 가이드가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4시에 연다고 하네요. 4시. 1시간 넘게 남았는데 아, 굳이 이걸 기다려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모스크고요. 뭐 아까 보니까 뭐 이거 어떻게 건설했는지 이거에 대한 역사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뭐 저도 안 궁금하고 여러분도 안 궁금할 것 같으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큰 미용실 잘 봤습니다. 막 수레랑 툭툭이 막 밀고 들어오는데 그냥 사람 쳐도 될 정도로 그냥 밀고 들어와요. 막 그냥 간신히 막 피합니다 지금. 아, 이런 것도 좀 시도를 해봐야 되는데 배가 너무 아플까봐 겁이 나가지고. 제가 이러는 이유가 옛날에 인도에서 배탈이 엄청 크게 났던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옆집 오니까 괜히 그때 생각나면서 조심하게 되네. 아, 오랜만에 이 정신없음을 느끼니까 제가 진짜 정신이 없네요 지금. 아, 정신없는 시장은 탈출했습니다. 네. 시장 안에 모스크 있다고 해서 간 건데 뭐 모스크는 못 보고 정신만 잃고 나온 듯한 느낌. 아니, 어제보다 파도가 더 심한 것 같은데? 날씨가 아주 얄궂습니다. 아주. 까마귀가 엄청 많아. 여기 비둘기가 없습니다. 콜롬보에 비둘기가 없어요. 다 까마귀. 코브라랑 원숭이다. 뭐야 이게? 오!
코브라가 원숭이를 톡 쳤어. 못된 새끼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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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잘못하다가 9시 뉴스에 스리랑카에서 뱀 맞고 사망한 청년 이렇게 나오기 싫어가지고. 여기 원숭이가 있어요. 품 안에. 학대 아니요? 학대. 원숭이 학대 아니요? 오. 아, 애기 코브라도 있네. 애기 코브라. Oh, shit. 그래도 제가 찍었으니까 오늘 좀 여기 코브라 처음 본다. 코브라. 애기 코브라랑 엄마 코브라 같은데. 코브라 처음 보는데 오, 계속 소리를 내요. 막 뱀소리 있잖아요. 뱀소리 막 스르르 막 이래요. 안개가 낀 건지 스모그인지 모르겠네요. 앞에가 뿌해 보여요. 이로써 콜롬보에서는 별로 한 게 없습니다. 다른 도시에서는 좀 돌아다니면 좀 날씨도 좋고 돌아다닐 만한 곳이 많기를 바라며 콜롬보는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뭐 기차 예약도 해놨으니까 내일 아침부터 좀 이동해서 거기도 바닷가 쪽이거든요. 바닷가 좀 보면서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할아버지 분은 바닷물로 지금 세수를 하고 계십니다. 바닷물로 세수를 해도 되나? 아, 저도 좀 걸터 앉아봤습니다. 좀 여유를 느끼고자 고민을 다 떨쳐버리고, 그럴 순 없겠지만 네, 바다를 바라보며. 강릉 어디 아닙니다. 제 강원도 아니에요. 콜롬보 해변. 저녁 먹으려고 여기 매번 오는 식당으로 <laughs> 왔습니다. 이번 저녁은 deviled chicken 시켰는데, deviled chicken이 말 그대로 그 스펠링 보니까 악마 뭐 이런 그 devil이더라고요. 무슨 음식인가 하니 그러니까 화교분들이 이쪽으로 와서 스리랑카에서 만든 음식이라고 해요. 우리나라 짜장면처럼. 그래서 뭔가 뭐 입맛에 잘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먹음직스럽게 치킨이 나왔어요. 이거에다가 밥을 같이 먹는다고 하는데 저는 이것도 양이 많을 것 같아서 밥은 안 시켰습니다. 맛은 굉장히 익숙해요. 굉장히 달짝지근하면서 밥맛 나는 소스의 치킨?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인데 저는 탄두리 치킨이랑 비슷하다고 하길래 탄두리 치킨처럼 예상을 했는데 그거랑은 좀 틀립니다. 여기 스리랑카 음식이 대체적으로 달더라고요. 스리랑카 사람들이 단 음식 좋아하나 봅니다. 그 숙소로 가는 길이 굉장히 돌아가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근데 지름길을 알아냈어요. 그러니까 숙소 들어가는 길이 바로 앞입니다. 바로 이 건물이에요, 숙소가. 예. 근데 이렇게 쭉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 역으로 가면은 빠르더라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역에서 노숙하시는 분들이 계셔. 그래서 조금 무섭습니다. 혼자 이런 데 여행하다 보니 아우씨, 너무 <laughs> 너무 무서워. 너무 어두워요, 이 근처가. 숙소 들어가서 이제 안 나오려고요. 아침 해 뜰 때까지 숙소에 있겠습니다.